SSG를 한 경기 차로 쫓고 있는 상태에서 경기를 한 팀이 6위 KT입니다. 오늘 경기 키움을 만났죠? 어땠는지 한번 경기 결과 볼까요?
오늘 경기 KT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아우, 이 경기도 재밌었네요.
어쩌면 좋아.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요.
2대3으로 KT가 홈에서 패배를 당했습니다.
키움이 먼저 선취점을 냈고 그런데 6회 KT가 역전을 했다가 8회에 다시 키움이 역전을 하는 그런 경기였는데 이 경기도 재밌게 진행이 됐는데 KT 입장에서는 쿠에바스를 내고 또 졌거든요.
뒤집었어요. 쿠에바스 선수가 7이닝 동안 3안타만 내주면서 1실점 했습니다. 심지어
잘했어요.
네,
네.
자책도 아니었어요.
예.
맞아요.
삼진도 7개나 잡았고 잘 해줬는데 이 쿠에바스가 나온 경기에서도 특히 쿠에바스가 키움에 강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 경기에서도 이기지 못하는 거면 KT가 8월 하락세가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볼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아요. 지금 KT가 투타 모두 8월에 들어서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거든요.
KT가 사실 지난주 6경기 중에 선발 투수진이 퀄리티 스타트를 한 건 2경기밖에 안 됩니다.
네.
일단 투수진이 무너졌고 투수진이 무너지다 보니까 타선에서도 그러니까 사실은 팀이 부진한 건 어느 한쪽만 무너져서는 사실 그런 결과는 나오지 않는다고 봅니다.
네.
투타 양쪽이 좀 이렇게 무너진 모습이 보이는데 사실 KT로서는 투수가 무너졌으면 타선이 좀 이렇게 살아나 줄 법도 한데 로하스 선수가 최근 10경기 타율이 2할 2푼, 올 시즌 타율이 사실 3할 3푼 5리이기 때문에 못한 건 아닙니다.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여름이 되면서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네, 로하스 선수가 이게 8월이 되면서 좀 이렇게 좀 꺾인 것 같기 때문에
네. 근데 가장 중요할 때 로하스가 이렇게 못해주면 KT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
근데 비단 로하스 선수만 못해주고 다른 선수들이 좀 그 역할, 그러니까 부담을 좀 짐을 나눠서 짊어지고 가면 괜찮을 텐데 강백호 선수라든지 장성우 선수라든지 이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최근 10경기에 강백호 선수가 1할 6푼 7리, 장성우 선수가 2할 2푼, 이 선수들이 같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KT로서는 고민에 또 고민이 더해지는 좀 그런 현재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이제 분석했던 팀들 같은 경우는 뭐 SSG를 예로 들면 뭐 외국인 투수는 잘해주는데 국내파가 부진하다. 그리고 LG 같은 경우는 뭐 선발 투수는 나쁘지 않은데 불펜이 무너진다. 이렇게 이것 때문이야 라고 딱 짚는데 지금 KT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투수도 안 되고 타자도 안 되고 투수도 없고 타자도 없고 이런 상황이 <laughs> 예, 되다 보니까 이걸 그러면 어디서부터 고쳐야 돼?
네.
라고 물어봤을 때 답을 내기가 애매한.
예, 이런 그러니까 팀 컨디션이 지금 전체적으로 가라앉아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점에서 좀 많이 걱정이 되네요.
이게 강백호 선수 같은 경우가 지금 최근에 홈런이 거의 없어요.
네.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올 시즌에 24개를 치고 있는데 7월부터 강백호 선수가 이 홈런 감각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6월까지 22개 하고 지금 예.
네. 그러니까 로하스가 좀 부진하면 강백호가 좀 쳐주고 이래야 되는데 로하스부터 강백호, 장성우까지 다 타격이 부진하니까.
이게 뭔가 이 세 명의 선수가 같이 무슨 병에라도 감염이 된 듯 로하스 선수에서 이렇게 좀 퍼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사실 이강철 감독도 이거를 좀 어떻게 해서든 뭔가 이 실마리가 트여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제일 고민일 겁니다.
네.
아무래도 뭐 강백호 선수나 장성우 선수가 살아나는 것보다는 우선시 되는 건 어쨌든 뭐든지 가장 좋은 역할을 해줬던 선수가 살아나는 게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하스 선수가 좀 이걸 빨리 회복해주는 게 아무래도 이강철 감독으로서도 가장 기다리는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이게 잘 나가는 팀은 너도 쳐주고 나도 쳐줘요.
네.
그런데 너는 쳐주는데 나는 못 쳐주는 상황이면 버티는 팀이거든요, 일단. 그런데 너도 못 치고 나도 못 치면 이건 무너지는 팀인 거죠. 네, 지금 아마 지금 그 KT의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라 아마 이강철 감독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야구 기자들이 어제 김효경 기자도 그 얘기했는데 본인은 KT를 우승 후보로 꼽았다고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왜냐하면 고영표 선수가 있고 쿠에바스가 있고 마운드에는 그리고 여기는 말씀하신 로하스에 강백호에 장성우까지 있으니까 탄탄한 팀이었는데 지금 이게 다 무너져 있는 상태니까 지금 KT가 지금 6위를 달리고 있으면서 가을 야구를 갈까 말까 아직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투타가 탄탄한 팀인데 KT로서는 사실 이 주중 3연전이 중요한 게 주말 3연전 상대가 5위 싸움을 하는 SSG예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말 3연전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주중 3연전, 특히 상대가 최하위를 달리고 있는 키움이었잖아요. 올 시즌에 상대 전적에서도 KT가 근소하지만 6승 5패로 앞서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졌으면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죠.
6승 6패로.
그렇기 때문에 KT는 무조건 주중 3연전에서 우위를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 첫 경기 아쉽게 졌으니까 남은 두 경기 힘내야죠.
네. 지금 그러면은 5위 경쟁하고 있는 SSG도 졌고 KT도 졌고 그런 상황이죠. 마지막으로 남은 경기가 하나 더 있는데 이 경기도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한 경기입니다. 2, 4위 간의 대결인데요. 경기 볼까요? 삼성 대단합니다.
네, 포항에서 열린 경기인데요. 삼성이 3대 0으로 무난한 승리를 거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경기도 경기 전에 비가 오긴 했는데 포항 경기장이 인조잔디 경기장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경기 전에 내렸던 비는 오히려 약간 뜨겁게 달궈졌던 이 포항 경기장의 인조잔디를 좀 식혀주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비가 홈팀을 도와준 게 아닌가 싶은 결과입니다.
또 원태인 선수가 호투를 했어요. 이 경기 승리를 하는 거에 큰 몫을 한 것 같습니다.
원태인 선수는 제가 우리 스포츠N플러스에서 방송할 때마다 계속 승리 소식을 전달하는 것 같은데 한번 만나봐야겠어요.
맞아요. 왜요?
오해원 원태인의 궁합이 굉장히 좋아.
<laughs> 원태인 선수는 모를 텐데.
저만 알면 되죠 뭐. 원태인 선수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원태인 선수가 6이닝 동안 안타를 2개만 내주면서 삼진을 무려 8개나 잡았습니다. 두산의 타선을 꽁꽁 묶으면서 뭐 오늘 경기에서도 승리 투수가 됐는데 이 정도면 뭐 오해원 원태인 궁합 이거 한 100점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우리 원태인 선수도 이 방송을 보고 있을
네.
아, 보고 있어.
거예요.
김도영도 보고 <laughs> 원태인도 보고.
예, 보고 있으니까
아니, 보고 있는 친구가 방송 없는 날 33집 기록합니까?
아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분발해야 됩니다, 우리는.
드라마를 만들어주기 위해서고, 그러니까 제가 원태인 선수한테 딱 한 가지만 얘기하고 싶어요. 다음번에 또 승리하면은 관제탑 댄스 한번 추자.
<laughs>
예, 그냥 그거 하나로 모든 거 다 퉁치는 걸로.
보고 있다면.
예, 그동안 우리 오해원 기자가, 예, 그동안 이렇게 기 실어준 거 요거 이제 관제탑 댄스 한번 시원하게 추는 걸로
네.
아, 그럼 제가 오늘 지금 원태인 선수한테 한번 일단 보낼게요.
깔끔하게.
먼저 보낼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예.
네.
아, 네. 원태인 선수 보셨죠?
예, 예.
부탁드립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요 인형 요거 보시면 돼요.
네.
똑같습니다.
아, 자세, 심지어 나는 자세도 지금 관치탑 댄스야.
네. 야, 이거 투명 의자 아니야. 이거 진짜 힘든 자세인데 이거.
여러분 보이십니까?
예, 예.
아, 이거 앉기도 힘든 자세입니다.
예, 저는 이 자세가 안 돼요.
너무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오해원 기자가. 어쨌든 원태인 선수의 호투 덕분에 어쨌든 3대 0으로 삼성이 승리를 거뒀는데요. 이러면 순위표에 큰 변화는 없겠는데 이 승차가 약간 좁혀지는 그런 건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순위표를 볼까요?
네, 뭐 현재 기아가 선두고 2위, 뭐 오늘 LG가 이제 3위, 그러니까 2위 삼성과 3위 LG 뭐 순위가 바뀌지 않습니다. 삼성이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사실 중요한 건 이 5위부터죠.
네.
SSG, KT, 그 다음에 한화, 롯데 이 순서가 굉장히 촘촘해지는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사실 이 쫓기는 SSG로서는 이 KT, 이게 6위 KT, 7위 한화, 8위 롯데 이 팀들이 빨리 져주길 바라는데.
네, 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은 왜 잘 설명을 못하지 하실 텐데 저희가 모니터가 잘 안 보여서 잘 설명을 못 해드렸던 건데요.
아, 잘 보인다.
네, 네.
아, 갑자기. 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SSG가 5위인데 6위 KT와 한 경기차밖에 경기차가 나지 않는 그런 상태고요.
아, 네, 그렇죠.
네, 7위가 한화인데 1.5경기차가 된 거로
그렇죠. 한
네,
보이죠?
경기 반. 예, 한
맞습니다.
네.
경기 반.
그리고 SSG와 롯데가 이제 두 경기 차.
아, NC.
네. NC 최하위로 떨어졌네요.
NC.
그러니까 경기차는 없는데 키움과 그 승률에서 차이가 나서
아,
2일이 차이 나네요.
네, 그래서 NC가 최하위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내일부터는 매 경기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이제 5위 밑으로 다 뒤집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5위 SSG와 8위 롯데가 두 경기 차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중 3연전 다 끝나고 나면 순위가 확 바뀔 수도 있는.
심지어 지금 5위 SSG랑 10위 NC랑 해도 5경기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뭐야 이거 순위가.
야구 몰라요.
몰라요 진짜. 이렇게 되면. 지금 우리가 막 NC 너무 불쌍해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5경기밖에 안 된다니까요. 가을 야구까지.
NC는 작년 KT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작년에 KT도 1위부터 10위를 다 경험한 팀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구 정말 모릅니다. 특히 가을 야구 몰라요.
그리고 이제 잔여 경기 일정에 또 비가 오면 이제 막 더블헤더도 하고 이런 상황이기
이야, 어떻게 이런 순위가 나오죠?
맞습니다.
때문에 약간 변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지켜보면 좋을 텐데, 근데 이번 시즌에 유난히 좀 천적 관계가 두드러지면서 연승 연패도 많고 우리가 좀 더 재밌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3연전이 특히 먹이사슬 집약판 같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보면 두산 삼성 오늘 경기 있었잖아요. 삼성이 이겼죠.
그렇죠.
근데 삼성이 두산에 10승 2패로 절대 우위를 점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11승 2패예요.
11승 2패가 되는 거죠.
더 벌어졌죠.
네. 그리고 롯데 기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롯데가 사실 순위는 기아가 선두고 롯데가 밑에 있지만 롯데가 7승 1무 3패로 앞서고 있다.
네. 네.
이상하게 기아가 롯데와 만나면 힘을 못 쓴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키움과 KT 같은 경우는 키움이 이제 오늘 이기긴 했는데 원래는 KT가 키움의 9승 1패로.
그러니까 오늘 결과 포함해도 9승 2패.
그렇죠.
상당히 앞서 있어요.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KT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NC와 한화 관계도 좀 흥미로운데 NC가 한화의 7승 1패 2무로 앞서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화가 오늘 이긴 걸 보면 이 천적 관계도 무너뜨린 거니까 지금 한화의 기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 수 있는.
반대로 NC가 그만큼 부진에 빠져 있다라는 뜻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기록을 보니까 NC가 한화를 상대로 시즌 전적이 앞섰던 게 2019년부터래요.
되겠죠.
아,
진짜 한화는 지금 완전히 기세가 독수리가 올라가고 있고, NC는 네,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SSG 대 LG도 천적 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데 7승 2패 1무로 LG가 우세했는데 오늘도 이겼잖아요.
그렇죠. 8승 2패 1무가 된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천적 관계를 무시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
LG는 작년에도 12승 4패였어요. SS 상대로.
네.
이거 뭐 염경엽 효과인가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SK에서 이제 이 선수단 뭐 이런 걸 다 뭐 단장도 해봤고 감독도 해봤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그게 영향을 미치는 거다라고 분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이는군요. 보이는 거다.
그렇죠. 아, 지금쯤 이 팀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걸 다 알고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되니까 이제 내일 경기도 어떻게 될지 무척이나 궁금한 상황인데 지켜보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 그 모든 이야기.